엄마 오셨어.
야, 네가 찍어줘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가야 돼요.
오늘부터 유튜브를 다시 시작한 박윤수입니다.
어제, 어제부터 했잖아요. 어제는 아니면 저번 주.
오늘은 제가
거짓말쟁이네. 가요?
안녕
야야, 태희야, 네가 찍어줘. 나 가야 돼.
<laughs> 안녕.
귀여워.
이거 촬영하는 사람들이 다 가는구나. 안녕, 잘 가라고.
잘 가, 이.
왜?
저 왜요? 가야 돼요?
언니 찍,
어? 몇 시에?
네. 저 왜 가요?
다섯 시?
선생님 아직 찍고, 찍히고 있는데.
어. 근데 오늘 예배 때문에 좀 일찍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?
네?
예배 준비해야 돼서. 네 시, 네 시, 네 시.
저 몰라요. <laughs> 이거 찍고 있어, 이거. 이거 유튜브에 다 갈 거야.
애들 언제?
<laughs>
자, 진라면 매운맛 한번 먹어보도록
선생님. 선생님, 근데 잠깐만요. 여사를 계속 나오는.
하겠습니다.
야, 뭐해.
자, 짜잔.
와!
보이시나요? 물이 별로 안 뜨거워서 다 익진 않았습니다.
<laughs> 야, 이런 거 찍지 마. <laughs> 아, 재밌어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못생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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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생김.
<laughs>
사실인데.
아, 사실이네.
음,
선생님, 자기, 선생님 편집 선생님이 했어요?
내가 했지.
어, 그럼 자기가 못생긴 걸 알군요?
맞지?
정답입니다.
내가 했어!
아, 뭐야, 뭐야.
야, 편집 내가 했어!
그리고 날 부를 땐 전도사님이라고 불러줘.
정사장이다, 정사장.
난 사실 전도사님이거든.
아,
전도사님, 저도 한 입
네.
야, 하지 마.
주세요.
<laughs> 하지 말라고.
먹을 수 있어요?
하지 말라고.
오, 맛있어요.
야, 하지 마. 하지 마.
선생님, 저 찍을래요.
야, 니 또 만질 거잖아. 야, 뭐해.
네, 아, 감사합니다.
하지마, 가. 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나도 먹고 싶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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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먹고 싶다.
녀석들.
나도 먹고.
음!
왜 말을 안 하시죠? <laughs> 저 뭐죠?
와, 맛있다. 와, 참 맛있네. 와, 참 맛있다. 와, 참 맛있어.
<laughs> 야! 뭐 무슨 청소기야, 다 먹어! 청소기야 너? 아, 뱉지 마라, 뱉지 마라, 뱉지 마라.
네. 나 나왔다 나 나왔다 네, 나 나왔다 나 나왔다 나 나왔다 나 나왔다 나 나왔다.
왜 저러셔? 이미 나오셨잖아요.
아, 왜 계속 <laughs> 왜 안 끊겨? 됐다, 됐다, 마지막.
아, 아니 비키세요, 저.
마지막이야, 마지막.
비켜.
영우야, 너 코로 나오겠다.
콧구멍 찍는다.
뭐야, 내가 먹을 라면이 없어졌잖아.
아, 잠, 잠시만, 오빠 나 가려요 계속. 오빠 때문에 분량이 잘 안 나오겠는데.
<laughs>
<laughs> 뭐야?
이, 제가 이 사람 다 편집시킬 거예요. 이 사람 다 편집시킬 거예요.
편집시키지 마세요.
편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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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집 다 편집시킬 거예요.
아, 편집시키지 마세요.
<laughs> 당신은 안 나올 겁니다, 이제.
아, 편집시키지 마세요. 같이 찍기로 했잖아요.
<laughs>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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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장난친 거지.
참 맛있겠다.
다, 저기요.
와, 참 맛있겠다.
<laughs> 다 드셔가지고 저 이거밖에 안 남았거든요.
봅시다 한번.
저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저 한 젓가락 먹었는데.
아,
이것도 먹으려고 먹어?
아, 우와, 탕고.
집에 가는 거야?
아직이요. 왜 이 인사는 먹을 <laughs> 왜 저래?
어, 머리카락 들어간다.
잘 됐다.
에에에.
에이, 놀리면 안 되지.
놀리는 거 아니에요.
놀리는 사람은 제 유튜브에 나올 수 없습니다. 편집, 편집, 편집.
아니, 같이 찍기로
그럼 저는 이거 찍고 있죠.
<laughs> 놀리지 마세요.
했잖아요. 네.
자, 화면 조정.
플레이트 에에에가 아니라 와 맛있겠다 에
아, 그래. 야, 자,
아!
맛있겠다 에.
다 먹었으면 이제 정리를 해야죠.
자, 빠빠!
오늘 영상 끝.